소리가 나가나요?
짠! <laughs>
맨 위에 사람.
찾았어요, 옥수수. <laughs> 이거 약간 그 느낌인데? 그, 그 뭐, 그런 프로그램 뭐 있지 않아요?
송해?
생생정보통? <laughs>
싸다 싸.
Smiling through the memories of all the shit that tried to take me down. Ego.
지수씨 이거 view수 많이 나오겠다.
Is ready.
Okay. What's the last name on the reservation?
귀여워. 언니 여기 주인 같아요. <laughs>
Desk. We'll have you sign a waiver. We have um, helmets for you to use as
냉.
신발 벗을까요?
네.
아, 먼저 찍.
뭐야?
뚜루뚜루뚜.
언니 요즘 애들 두둥 이거라고요.
야, 화장실 크다. 어, 화장실 진짜 괜찮다. 어, 나 이런 데서 잔 적 있는데 화장실 개조만해서.
티비도 있어요.
야, 있을 거 다 있네. 그니까, 야, 션 오라 해. 어디서 자?
침대는 하나.
우와. 아니, 뭐 떨어뜨리냐? 아, 진짜 좋다.
그릇이랑 다 있어.
아, 개 좋네.
야, 프레스온 커피도 있다. 야.
미쳤다.
미쳤다, 진짜.
응.
여긴 뭐야?
티비도 있네.
이거 에어컨이야?
어, 화장실 크다.
화장실 커서 좋다.
응.
다 갖고 왔어, 찐?
이거 뭐야? 어, microwave도 있어?
오.
이거 진짜 좋다.
어, 옷도 걸어놓을 수 있어.
로고도 있어.
금고예요? <laughs> 뭐야, 안에 뭐 있는데요?
네?
갬성 갬성 어떡해. 이거야.
민경 언니가 노크하는데요.
민경아 뭐해? 나 차에 지갑 있는데 그냥 냅둘, 냅둘까?
아, 선두에 둘게요.
가운데 넣어. 그럼 지선 씨가 맨 뒤로 가요. 제일 빠르니까 못 가게 아예.
아, 오케이, 오케이. Just also need your initials on these then.
아. It's fifty dollars for the key. 네, 바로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나 바꿔줄게, 운전호 뒤에 하얀 게 있으니.
아, 나 파랑이야.
화났어. 나도 파란.
Hey, check it, check it. I'm moving to the city. I think I found something I like.
네. 그래서 스크린 그거 그냥 마음에 드는 영화 연출.
Hey, hip it, hip it. So bad like I'm on strike. fifty on top and check my watch. Pulling over to the roadside. Like a soda can pop, I lifted the top, headed back for another joyride. Skirt chasing with my monster racing. I can tell you these things and how they go. All stones out up in my telephone, throwing another like I'm on the go. Show your gold teeth like you know me. Bring it on, you can shine like a trophy.
그래도 자빠질라.
Hit the low seat, bring it on back, get to know me. Show your gold teeth like you know me. Bring it on, you can shine like a trophy.
조만간에 바다는 볼 수 있다.
Hit the low seat, you can bring it on back, get to know me. Hit 'em all back with the same old things. Talk a lot of shit like your Facebook feed. If you want this, better say something.
바다가
Think this is a bliss, so I stay floating like yeah. And if you wanna fly,
아, 예쁘다. 저 헬멧을 계속 쓰고 있을 걸까요? <laughs>
all up in my telephone, throwing another like I'm on the go.
어디 가요? 아, 정말.
안 쓸 거잖아요.
아니요, 쓸 거예요, 쓸 거예요.
민경이는 차키를 가지러 갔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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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이씨. 안 나오는데?
왜 안 나오지?
아, 다 뺐네, 씨.
<laughs> 망했다.
갑자기 나 뭔가.
<laughs> 망했다.
우리 냉장고 없는데?
아, 그 불을 피우고 여기다 바로. 어? 붙어요?
아니, 불을 피우면 뭐.
그냥 아, 불꽃놀이다.
또, 또 이거 어디서 보던 건데? 야, 김치 살려!
이거 왜 고생했지?
심각보다.
내일 그래도 되지.
Um,
언니 저희 육식맨 같아요 지금.
빨리 먹어.
아 근데 어 뭐 어 미쳤다.
아, 아, 숟가락 버렸네.
잠깐만. 짠.
달고. 네 죄를 알렸다. 남의 방 아닌가 이쯤 되면?
따라라라따.
따라따. 민경이의 쇠발을 공개합니다. 아, 좀 매워. 아, 좀 매워. 아, 연기 왜 이렇게 심하지?
우와 그거 같아요. 하울. 아 여기 위에다가 솔솔.
여기, 여기
어.
페퍼맛. 민경아, 솔솔.
<laughs>
이,
존마탱인가요?
아, 국물 아니고요.
<laughs>
커피가 있었다면 아마도.
아. 여기서 그냥 따르면 돼요?
응, 따라해, 따라해.
나 다시 찍어.
잠깐 보이려나? 어디 보자.
아, 왜 벌써 왔다?
스파클링 와인이.
어.
짠!
다 날라간다, 다 날라간다.
이래서 다시 만들었다니까?
어, 아.
그리고 얘를 아, 오늘은 좀 여유가 있네.
어제는 그 와사비 있어서도 못 먹었을걸?
궁금하네. 난 호박인 줄.
뭐요?
음, 안 뜨거워.
안 뜨거워요? 아, 뜨거운데? 뜨거, 아, 뜨거. 애나 언니의, 애나 언니의 눈물과 콧물과 정성이
흘려가면서
눈 빨개, 어떡해.
들어간.
많이 가는데 배는 못 이겨.
여자친구 없나 보지.
없었기 때문에 못 가는 거야. 여자친구 있는데.
아, 해본 경험.
Always get what you want. You can't. You decided that we would have a soda. My favorite.
잘 안 보이겠. 맞아.
괜찮아.
귀찮은데?
커피를?
아니, 핫초코를.
초코를?
아, 쓰러질까 봐 무서워.
반대야, 반대.
반대야?
어, 차 저기.
Yes. 다리가 너무 길어. 오, 키가 왜 이렇게 커? 진짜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아이. 뭐야? 날씨가 좋으니까 포트 워싱턴도 예쁘다.
이거 사가야 된다. 오. 살까?